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박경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겨울이 되면은요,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한 계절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매섭고 또 모진 계절이 겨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데 이렇게 겨울만 되면은 우리 주변을 쭉 둘러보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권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잖아요. 오늘 제가 찾아갈 곳도 바로 그런 곳인데, 그런데 여기는요, 이 도움의 손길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분들이 앞으로 삶을 개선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라고 합니다. 삶의 질까지 개선시킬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찾아가 보시죠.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곳 지역 자활센터에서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나아가 창업의 기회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 와보니까 저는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찾아봤는데 이렇게 목공 제작소 같은 느낌이 납니다.
네네.
여기가 과연 어떤 곳인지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받은 사회복지 시설이고요. 자활 자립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그중에 저희가 10개 정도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 중에 이 중에는 목공 파트를 진행하는 곳이고요.
네.
목공 작업이 한창인 이곳은 평택 지역 자활센터에서 운영하는 부설로 핸드메이드 사업단인데요. 여기에서는 목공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물건을 제작 판매에 발생한 수익금은 사람들이 자립할 때 지원금으로 사용되는데요.
이 자활센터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곳이잖아요. 여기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향후에는 그러면 어떤 활동을 진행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력을 갖춘 이후에는 자활 기업이라고 하는 그런 하나의 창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취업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앞으로의 살아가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배운 기술을 가지고 취업은 물론 창업의 기회가 제공되는데요.
단장님, 여기 보니까 지금 우리 어머님들도 그러시고 아버님들도 그러시고 여러 가지 원목으로 된 제품들을 만들고 계세요. 여기에서는 지금 현재 어떤 어떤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요?
주로 원목 가구 주문 제작을 받고 있는데 주로 소품이라든지 가정에 필요한 원목으로 만든 제품들로 주문을 받아가지고 주로 하는 곳입니다.
네. 네.
나무를 이용해 만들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작게는 화장지 케이스부터 크게는 가구까지 정말 못 만드는 게 없죠. 무엇보다 원목을 이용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만들어진 작품들을 쭉 봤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 와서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만들었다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훌륭하고, 그리고 제가 요즘 인테리어에 상당히 관심이 많거든요. 진짜 탐날 정도로 훌륭한 물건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목이라고 하면은 사실 단가가 조금 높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실제로 생각보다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 이웃도 도와줄 수 있고 나의 만족까지 채울 수 있어서 우리 소비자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에서 만들어진 물건들은 인터넷을 통해 판매되는데요. 대부분은 주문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문이 들어오면 소비자가 원하는 크기와 디자인을 선택하고 그에 맞게 제작이 이루어지는데요.
요즘에 또 이 가구도 원목 가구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아니 그러면은 이 홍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홍보는 이제 지역 주민들이 이제 주문해 가신 분들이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자활센터에서도 이제 이 방문하신 분들이 많이 좀 해주시고, 또 다른 지역에서도 공방에서도 주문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네.
현재 평택지역 자활센터에서는 목공을 비롯해 자전거 수리, 식품 등 10여 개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자활센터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만 120여 명에 이릅니다. 자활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새로운 직업 혹은 창업을 꿈꾸는데요.
아니 이렇게 사실 목공을 다뤄보는 일이 이번이 처음이신 거죠?
그렇죠.
이렇게 다녀보시면서 뭐 새로운 것도 배우고 또 몰랐던 분도 사귀게 되고 이런 장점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손수 만드는 거나 제작하는 게 좀 직접 보게 되니까 여기뿐만 아니라 밖에서 구매하는 가구도 좀 다르게 보게 되죠.
네. 네.
이곳의 수익금 대부분이 자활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창업 지원금으로 사용된다고 하니까 저도 안 거둘 수가 없겠죠. 간단한 소품함을 만들어 봤는데요. 비록 솜씨는 없지만 사람들이 사용할 것을 생각하니까 열심히 만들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자활센터에 딱 와보니까는요, 사실 우리 이웃들을 돕는다는 게 어렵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 이웃들이 지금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세요. 우리가 이분들의 제품을 구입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이웃들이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기 자활센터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창업에 꼭 성공하기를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희는 뭐 자립자활 할 수 있도록 주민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사회복지 시설이다 보니까 많은 주민들이 사회 안전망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을 끊임없이 할 거고요. 사회복지 시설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사회적 기업이라든가 이렇게 자활 기업을 창출해서 사회적 경제 테두리 안에서 잘 성장하고 그리고 또한 그 어려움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끊임없이 지원할 계획입니다.
단순한 도움의 손길이 아니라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고 있는데요. 더 많은 사람들이 꿈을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 자립해 나갈 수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잃지 않고 꿈을 키워나갈 수 있기를 이 시간을 통해 응원합니다. 화이팅 하세요!